지금 보고 계신 이 꽃은 100년에 한 번 핀다는 아주 희귀한 그런 토란꽃이 되겠는데요. 이 토란꽃은 보시는 것처럼 무성한 그 토란 줄기하고 그 큰 잎 속에서 우아한 자태를 이렇게 뽐내면서 아름답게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. 제가 이 토란꽃을 피우기 위해서 올 봄에 이곳에다 이제 18포기를 식재를 했는데요. 그 중에서 2025년 9월 5일 현재 그 7포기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토란꽃이 피었습니다. 제가 이제 이곳에 토란을 식재한 이유가 바로 그 토란대라든지 알토란을 수확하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이 토란꽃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식재를 했는데요. 이렇게 이제 토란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아주 특별한 방법으로 식재를 해야만 이렇게 많은 토란꽃을 볼 수가 있는데요. 그 방법은 이제 지난해 봄에 그 알토란을 식재를 해서 가을에 알토란을 수확하면서 알토란을 떼어낸 그 뿌리 부분을 갖다가 얼지 않도록 겨우내 이렇게 잘 보관을 했다가 올 봄에 그 뿌리를 직접 이렇게 심어서 얻은 결과가 되겠습니다. 실제로 이제 알토란을 직접 이렇게 식재를 해서 꽃이 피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. 이렇게 뿌리로 식재를 해야만 꽃을 피울 수 있는 그런 확률이 높아진다는 것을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이제 토란꽃대를 처음 확인한 것이 8월 20일경인데요. 토란꽃대가 이렇게 올라와서 상당 기간 이렇게 이제 꽃 피울 준비를 했다가 실제로 이제 꽃이 활짝 개화하는 그런 기간은 2, 3일 정도로 아주 짧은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. 이 꽃의 모양은 아주 그 깨끗한 연노란색 그 꽃잎이 암술과 수술을 감싸고 있으면서 카라꽃과 비슷한 그 순수하고 예쁜 그 모양의 자태를 갖추고 있었습니다. 아마도 이제 토란꽃이 이렇게 아주 귀하게 여겨지는 그 이유 중 하나가 상당 기간 동안 꽃몽오리를 형성했다가 이제 만개에서 활짝 피는 기간은 한 2, 3일 정도로 아주 짧은 기간 동안만 활짝 피고 시들어버리기 때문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참고로 이 토란꽃의 그 꽃말이 행운이라고 하는데요. 이 꽃말처럼 이 영상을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늘 행운이 함께하기를 기원해 봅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